일 번 어, 모든 실수 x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f'x가 연속이고 가와 나가 성립한다. 그때 일 번 영과 육분의 파이 이 범위에서 정의한 함수 gx, gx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고 이 함수가 그 구간에서 증가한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라 라고 하고 있는데, 일 번 기본적으로 일단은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한 함수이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연속함수이고 따라서 지엑스는 연속함수이다. 그걸 먼저 얘기해주고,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연속이므로 따라서 지엑스는 연속이다. 이걸 먼저 우리가 잡아주고, 그리고 이 구간에서 그 미분계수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면 될 텐데, 양끝점을 빼고 어, 영보다 그리고 크고 육분의 파이보다 작은 이 범위에서 in x에 대해 우리가 g'x를 구할 수가 있는데, 그 g'x를 구해주면 g'x는 f'x 그리고 sin 이엑스 더하기 fx 그리고 이 코사인 이엑스 이렇게 될 테니까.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나 조건을 보면 f'의 탄젠트 이엑스를 곱했을 때의 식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코사인 이엑스를 묶어주면 탄젠트 이엑스로 바뀔 테니까 이 식을 코사인 이엑스로 묶어주면 코사인 이엑스 곱하기 f'x 탄젠트 이엑스 탄젠트 이엑스 더하기 이에프엑스 이와 같이 되고, 그래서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고 예, 이며 여기에서 어, 그런데 x가 영과 육분의 파이 사이에 있을 때는 이엑스는 영과 삼분의 파이 사이에 있는 것이고, 어, 따라서 코사인 이엑스는 코사인 영인 일보다 작고 코사인 삼분의 파이인 이분의 일보다 큰 값일 테니까, 따라서 여기서 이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며 이며, 그리고 f'x 탄젠트 이엑스 더하기 이에프엑스가 나 조건에 의해서 f'x 탄젠트 이엑스 더하기 이에프엑스는 영보다 크니까 이므로 어, 따라서 두 양수끼리 곱한 값이기 때문에 g'x는 영보다 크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고 g'x는 크다 영보다. 어, 따라서 이 지엑스는 연속인데, 그런데 양끝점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점에서 미분계수가 영보다 크니까 따라서 이쯤에서 우린 연속함수다, 그 증가함수다라고 얘기를 하겠다. 지엑스는 구간 어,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 이 범위에서 증가한다 라고 결론을 내리겠다. 이 번 어, 일에서 언급한 함수 지엑스의 역함수를 에이치엑스라고 할 때 에이치 영과 에이치 삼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라고 하고 있는데, 어, 그런데 이 지엑스의 역함수가 에이치엑스면 에이치 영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g의 어떤 값이 영이 되는가 이 값을 구해주면 그것이 바로 에이치 영이 되니까, 그러니까 어떤 값을 대입할 때 영이 되는가를 우리가 생각할 때 당장 영을 대입하면 영이겠다라는 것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어, 따라서 지 영, 영을 대입해주면 그럼 에프 영 곱하기 영이기 때문에 따라서 영이다라는 얘기를 할 것이고, 따라서 지영이 영이니까 그러므로 당장 지엑스의 역함수에 대해서는 어, 에이치 영이 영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다. 우리는 에이치 영이 영이다 라고 하는 것을 구할 거고, 그리고 아무래도 육분의 파이를 우리에게 함수값을 주고 있기 때문에 g의 육분의 파이를 살짝 구해주면 g의 육분의 파이의 값은 에프 육분의 파이 곱하기 사인 삼분의 파이인 이분의 루트 삼 이와 같이 될 텐데, 근데 f 육분의 파이가 이 루트 삼이기 때문에 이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 되어서 삼이 된다. 따라서 g의 육분의 파이가 삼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역함수에 대해서는 삼이 육분의 파이로 되어가니까 에이치 삼은 육분의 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우리는 에이치 영과 에이치 삼의 값을 각각 구하는 데 성공했다. 어, 그리고 삼 번 어, 특별히 이 두 정적분 값을 각각 a와 b라고 놓았을 때 어, 그 에이치엑스에 대해서 이 정적분 값을 a와 b로 나타내라 라고 하고 있는데 삼 번 어, 그럼 당장 우리는 영부터 삼까지 hx dx 이 정적분 값 이것에서 아무래도 역함수의 정적분을 구할 때는 치환적분을 써줘야 되니까 이 hx를 우리가 t라고 놓으면 t라 하면 그러면은 x는 gt가 되고 x는 gt이므로 여기에서 따라서 dx는 g 티 dt 이와 같이 되고, 그리고 또 에이치 영하고 에이치 삼이 각각 영과 육분의 파이다라고 구해놨기 때문에 또한 에이치 영이 영이고 에이치 삼이 육분의 파이이므로 이 정도로 우리가 잡아놓고, 따라서 치환적분에 의해서 이 정적분 값을 우리는 g에 대한 적분으로 바꿀 수가 있겠다. 어, 따라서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hx dx 이 정적분 값은 어, 영에 대응하는 값이 영이고 삼에 대응하는 값이 육분의 파이니까, 그리고 hx를 우리가 t로 놓고 있으니까 그럼 dx가 g t dt가 되고 이와 같이 식이 만들어질 텐데, 그런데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 어, t 곱하기 g t가 g t가 어, g x가 이것이니까 여기 t를 대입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 g t는 f t sin 이티 더하기 ft 어, 그리고 이 코사인 이티 이와 같이 되어서 어, 이것을 각각을 살펴보면 첫 번째 항은 t 곱하기 f t sin 이티가 얘기가 되고 있는데, 그게 x 곱하기 fx 어, 여기 x 곱하기 f x sin 이엑스와 같은 형태의 식이기 때문에 정적분과 b로 바뀌겠다라고 예상이 되어지고, 이 두 번째도 마찬가지일 테니까 이 정적분을 우리가 따로따로 써주면 이것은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 t f t sin 이티 t f t sin 이티 dt 더하기 이를 꺼내고 integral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 그리고 t ft 코사인 이티 t ft 코사인 이티 dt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지 않겠는가. 어, 그런데 그렇게 쓰게 되면 이 첫 번째 항이 문제에서 얘기하고 있는 b의 값이고 두 번째 항에 이에다가 곱해진 그 값이 문제에서 얘기하고 있는 a와 같기 때문에 따라서 이 식은 b 더하기 이에이가 된다. 즉 이에이 더하기 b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낼 수가 있겠다. 이 번 어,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정의된 연속함수 에프엑스가 이와 같이 영과 이 사이에서는 이렇게 정의가 되고, 그리고 그 오른쪽에서는 이와 같이 정의가 된다. 어, 그와 같은 에프엑스에 대해서 일 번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의 정적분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고 있는데, 일단 영부터 이까지는 그대로 식이 다 주어져 있으니까 그렇게 저 식을 적분을 실제로 해서 그 결과를 얘기해주면 어, 영부터 일까지 fx dx 이 정적분 값을 먼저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다. 그것은 영부터 일까지 fx가 ax제곱 빼기 일이 될 테니까 이게 정적분 값이고, 이것은 적분하게 되면 로그 a분의 a의 x제곱 빼기 x 그렇게 부정적분이 만들어져서 영부터 일까지 해주게 되면 일 대입해주게 되면 로그 a분의 a 빼기 일이 되고, 그리고 영, 일과 영을 대입해서 빼주면 따라서 일이 되어서 이 값이 될 테고, 그리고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의 정적분 값은 일부터 이까지는 에프엑스가 a 빼기 a의 x 빼기 일 제곱 이와 같이 되니까 따라서 그 부정적분이 ax 빼기 로그 a분의 a의 x 빼기 일 제곱, 따라서 역시 이 대입하고 일을 대입한 값을 빼주면 a 곱하기 이 빼기 일인 일, 그래서 a가 나오고 빼기 로그 a분의 이를 대입하면 a가 되고 일을 대입하면 a 영제곱인 일이 되니까 역시 a 빼기 일 이렇게 되었어요. 어, 따라서 우리는 이 두 개의 값의 합을 구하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의 정적분 값은 이 두 값을 더해주면 그럼 지워지고 a 빼기 일이 되네. a 빼기 일이다 라고 일 번에 대한 대답을 하겠다. 그리고 이 번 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엔과 이엔 더하기 이 사이에 있는 x에 대해서 에프엑스를 구체적인 식으로 나타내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런데 이엔하고 이엔 더하기 이 사이에서는 나식에 의해서 그 범위에서 에프엑스는 이렇게 그 함수값이 정해진다. 그러면서 지금 x가 이엔하고 이엔 더하기 이 사이에 있는 경우에 지금 x 빼기 이엔을 얘기하니까 x 빼기 이엔은 그러면 영과 이 사이에 있는 값이 되고, 영과 이 사이에서는 이미 우리가 가식에 의해서 에프엑스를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걸 이용해서 어, 이 식을 구체적인 식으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런데 영부터 이까지는 영부터 일까지 하고 일부터 이까지로 나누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이엔부터 이엔 더하기 이까지를 한꺼번에 가지, 가져가지 말고 영부터 일까지가 나오게 이엔부터 이엔 더하기 일까지로 나누고, 그리고 이엔 더하기 일부터 이엔 더하기 이까지로 어, 두 가지로 나눠서 식을 잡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렇게 드는 생각대로 밀고 가면, 그러면 먼저 이엔부터 이엔 더하기 일까지 여기 지금 등호가 빠져있기 때문에 이엔 더하기 일에서 등호 빼서 x가 이엔보다 크거나 같고 이엔 더하기 일보다 작을 때 in x에 대해서 어, 에프엑스 그 함수값은 나식에 의해서 a의 마이너스 n제곱 곱하기 f의 x 빼기 이엔이 되는데, 그런데 x 빼기 이엔이 x 빼기 이엔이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값이고 영과 일 사이에서는 그 x에 대해서 ax제곱 빼기 일이 에프엑스가 되니까 그 x에 대해서는 a의 x 빼기 이엔제곱 빼기 일이 되겠네. 따라서 이 식의 값은 a의 마이너스 n제곱 곱하기 어, a의 x 빼기 이엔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고, 따라서 이 마이너스가 있고, 따라서 전개를 해주게 되면은 어, a의 x 빼기 삼 엔제곱 빼기 a의 마이너스 n제곱 이와 같이 이 범위에 있는 x에 대해서는 이렇게 함수 에프엑스가 정해지고, 그리고 이엔 더하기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엔 더하기 이보다 작거나 같은 x에 대해서는 그때도 역시 에프엑스는 같은 식에 의해서 이렇게 결정이 될 텐데 a의 마이너스 n제곱 f의 x 빼기 이엔이라고 정해질 텐데, 그런데 이때는 x, x 빼기 이엔이 어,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안에 있는 수이고, 그 경우에는 두 번째 식에 의해서 그, 그 값이 결정이 될 테니까 따라서 이 식은 a의 마이너스 n제곱 곱하기 f의 x 빼기 이엔, 그러니까 a 빼기 a의 x 빼기 이엔 빼기 일 제곱, x 빼기 이엔 빼기 일 제곱 이렇게 되니까 전개를 해주게 되면 a의 일 빼기 n제곱이 나오고 빼기 a의 x 빼기 삼엔 빼기 일 제곱, x 빼기 삼엔 빼기 일 제곱이 된다. 어, 따라서 에프엑스는 라고 이제 결과를 정리해주면 어, a의 x 빼기 삼 엔제곱 빼기 a의 마이너스 n제곱이다. 그러니까 x가 이엔보다 크거나 같고 이엔 더하기 일보다 작을 때에는 이렇게, 그리고 a의 일 빼기 n제곱 빼기 a의 x 빼기 삼 엔 빼기 일 제곱이다. x가 이엔 더하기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엔 더하기 이보다 작을 때에는 이렇게 이 번에 대한 대답을 해내면 되겠다. 어, 삼 번 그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엑스와 x축 그리고 x는 영, x는 이엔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하자 라고 하고 있는데, 일단 이것은 그러니까 x, x축이 있고 y축이 있을 때 영부터 이엔까지 에프엑스에 의해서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를 구하라. 어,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는 그런데 영부터 이까지 그리고 이부터 사까지 사부터 육까지 그렇게 구간의 길이가 이인 구간마다 정적분 값을 계산할 수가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전체 이엔을 영부터 이엔까지를 영부터 이까지 하고 이부터 사까지 사부터 육까지 이런 식으로 쪼개야 되겠다. 그런데 영부터 이까지는 이미 우리가 정적분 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부터 사까지 사부터 육까지 그런 값들을 어, 마저 따져내서 그 정적분 값이 얼마인가를 판단하면 되지 않겠는가. 어, 그러니까 에스엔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런데 이 함수 에프엑스는 x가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는 어, a의 x제곱 빼기 일인데 그, 그러면 에이엑스제곱은 어쨌든 일보다 큰 거나 같은 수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이 되고, 그리고 일과 이 사이에 있을 때는 어, x 빼기 일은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값이라서 따라서 a 빼기 에이엑스 빼기 일 제곱은 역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이 되겠다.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크거나 같다 영보다 이므로 어, 따라서 우리는 에스엔을 먼저 식을 잡아주면 에스엔은 영부터 이엔까지 넓이니까 그 에프엑스의 절대값 dx 이것을 계산하는 것인데, 에프엑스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따라서 절대값이나 그냥 에프엑스나 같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에프엑스 dx 이거가 같고, 어, 그것을 우리가 영부터 이까지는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영부터 이까지는 따로 좀 가지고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dx, 그리고 이부터 사까지 사부터 육까지 그래서 이엔 빼기 이부터 이엔까지 그것을 더해주면 될 텐데, 시그마 이렇게 가지고 그 n, k로 갈까? k는 일부터 어, n 빼기 일까지 integral 어, 이케이부터 이케이 더하기 이까지 그렇게 되면 k가 일일 때 이부터 사까지, k가 이일 때는 사부터 육까지, 그래서 k가 n 빼기 일일 때는 이엔 빼기 이부터 이엔까지 그걸 모두 더한 것이 되니까, 그래서 식을 우리가 이렇게 적당히 잡아서 어 그래서 이 부분, 이 뒤쪽을 우리가 여기에서 이렇게 일단 잡아주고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계산해주면 그 integral 이케이부터 이케이 더하기 이까지 fx dx 이 정적분 값을 우리가 잡아주면, 그런데 그 이케이부터 이케이 더하기 이까지의 범위에서는 지금 나 조건에 의해서 n에 k를 대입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 에프엑스는 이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케이부터 이케이 더하기 이까지 범위에서 에프엑스는 a의 마이너스 k제곱 그리고 f의 x 빼기 이케이라고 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어, 여기에서 x 빼기 이케이를 뭐 t로 치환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럼 이 값이 영으로 가고 이 값이 이로 가니까, 그러니까 이 식은 그 결과만 써서 a의 마이너스 k제곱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ft dt, 그러니까 fx dx라고 쓸 수가 있지 않는가. 어, 이므로 이렇게. 따라서 우리가 찾는 에스엔은 어, 이 값에다가 영부터 이까지 fx dx 어, 이 k에 일부터 n 빼기 일까지 대입해서 이것을 더한 거니까 그 시그마 k는 일부터 n 빼기 일까지 a의 마이너스 k제곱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fx dx 어, 이것이고, 이렇게 쓰는 것보다 이거 그냥 버려버리고 그냥 나열하는 게 아무래도 좀 더 나을 것 같네. 이 식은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fx dx로 묶어주면 그럼 여기서 일이 나오고, 그 a, 케이를 대입하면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 a분의 일이 나오고, 그리고 a 제곱분의 일이 나오고, 그래서 n 빼기 일을 대입하게 되면 a의 n 빼기 일 제곱분의 일까지 어, 이것이 바로 에스엔이다 라고 에스엔을 우리가 이렇게 나타낸 다음에 어, 따라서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에스엔의 극한값을 구해주면 이게 이제 급수의 합이 되니까 등비, 등비급수가 되니까 어, 따라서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어, 에스엔의 극한값은 a가 일보다 큰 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a분의 일은 지금 영과 일 사이 있는 수고 따라서 수렴하는 상황이라서 이 값은 수렴한다. 그러니까 일 빼기 r분의 a분의 일분의 첫째 항이 바로 일이고 거기다가 이 값이 곱해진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fx dx 이 값으로 수렴하지 않겠는가. 어, 결국 이 값은 어, a 빼기 일분의 a, a 빼기 일분의 a 곱하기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영부터 이까지 fx dx 이렇게 되는데, 그런데 영부터 이까지 fx dx가 일에 의해서 a 빼기 일이다 라고 이미 우리가 구해놨기 때문에 따라서 a 빼기 일분의 a 곱하기 a 빼기 일이 되어서 그러므로 결국은 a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다. 이 값은 a다. 어, 그러니까 에스엔의 극한값은 a가 되고 따라서 그 에스엔의 극한값이 a이기 때문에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에스엔의 극한값이 a이므로 따라서 그 값이 이천이십오다라는 말로부터 a는 이천이십오이다 라고 결과를 낼 수가 있겠다. 삼 번 어, 모든 실수 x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어, f'x가 연속이면서 이 식을 만족한다. 그때 일, 이, 삼 번에 대한 대답을 하라 라고 하고 있는데, 일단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일임을 보여라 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 식의 x에 아무래도 영을 대입해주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래서 영을 대입하면 그러면 에프 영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영제곱, 일 곱하기 이의 영제곱, 이 값이 영부터 영까지니까 영이 되고, 어, 따라서 에프 영 더하기 일이 영이니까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일 번에 대한 대답을 가볍게 할 거고, 이번에 이 함수 에프엑스를 이렇게 정의할 때 에프에이가 영이다 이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하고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함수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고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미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근데 미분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 오른편에 지금 안쪽에 x가 있기 때문에 그 이엑스제곱을 바깥으로 꺼내서 이 식을 이엑스제곱 곱하기 영부터 x까지 이의 마이너스 t제곱 f prime t dt라고 변형해놓고 이제 미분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어, 그것을 먼저 좀 얘기해 주면서 식을 이제 만들어 나간다면, 어, 일단은 우리에게 주어진 식을 나는 일단 이렇게 변형하겠다. 그러니까 에프엑스 더하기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의 이의 x제곱이 오른편이 이거니까 이의 x제곱 곱하기 integral 영부터 x까지 이의 마이너스 t제곱 f prime t dt와 같이 쓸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어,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 주게 되면, 미분하면 그럼 왼쪽이 f prime x 더하기 어, 이엑스 빼기 일 곱하기 이의 x제곱 더하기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x제곱이 되고, 오른편을 미분하면 역시 곱의 미분, 이거 미분하면 자기 자신 이엑스제곱에다가 이게 나오고 integral 영부터 x까지 이의 마이너스 t제곱 f prime t dt 더하기 그 다음에 이의 x제곱 곱하기 이걸 미분한 이의 마이너스 x제곱 f prime x 이와 같이 되어서, 그럼 이제 이게 지워지고 f prime x가 왼쪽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것도 지울 거고, 그러면 이 식과 이 식이 같다라는 결과가 나오는데 이 엑스제곱도 우리가 지울 수가 있으니까 그럼 나머지가 그것이 integral 영부터 x까지 이의 마이너스 t제곱 f prime t dt 이것이 어, 이것의 합과 같다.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x가 되겠네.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x이다 라고 그렇게 식이 만들어지고, 어, 이걸 한 번 더 미분하게 되면 어, 그럼 f prime x가 구해질 테니까 어, 따라서 한 번 더 미분해서 어, 이의 마이너스 x제곱 f prime x 이것은 이엑스 더하기 일과 같고, 따라서 우리는 f prime x를 구했다. 그러니까 f prime x는 이엑스 더하기 일 곱하기 양변의 이엑스제곱해서 이의 x제곱 같다라고 f prime x를 구해냈고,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에프엑스가 나올 테니까 따라서 우리는 에프엑스를 이것을 적분하면 에프엑스가 나오니까 적분해서 에프엑스를 구해내면, 따라서 에프엑스는 integral 어, 이엑스 더하기 일 이의 x제곱 dx 이것이고, 그러면 부분적분을 써서 어, 따라서 이엑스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x제곱 빼기 integral 이 이의 x제곱 dx, 따라서 이엑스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x제곱 빼기 이 이의 x제곱 더하기 c, 결국 이엑스 빼기 일 이의 x제곱 더하기 c가 된다. 그런데 에프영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잡아놨기 때문에 어, x에 영 대입해서 어, 에프영의 값은 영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이의 영제곱인 마이너스 일 플러스 c가 되는데 그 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따라서 c는 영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에프엑스를 구하는데 성공했다. 따라서 에프엑스는 어, c가 영이니까 이엑스 빼기 일 곱하기 이의 x제곱이다 라고 에프엑스가 구해졌고, 그러면 우리가 지금 풀고자 하는 것은 어, 이 함수니까, 그러니까 이 함수가 이 에프엑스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내야 되고, 어, 계속 올려서 이어서 푼다면 따라서 에프엑스는 integral 영부터 x까지 이의 마이너스 t제곱에다가 ft, 그런데 에프티가 이엑스 빼기 일 곱하기 이엑스제곱이기 때문에 F, 에프엑스가 에프티는 이티 빼기 일 곱하기 이의 t제곱 이렇게 될 테니까 어, 이것이 따라서 에프엑스이다. 그럼 이거 지워지고 결국 이엑스, 이티 빼기 일을 적분한, 그럼 t제곱 빼기 t 영부터 x까지, 따라서 x제곱 빼기 x, 그러므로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x이고 따라서 에프에이는 a제곱 빼기 a가 되니까 이므로 어, 따라서 에프에이가 영이 되는 그 값은 a제곱 빼기 a가 영이 된다. 이 방정식에서 a의 값은 영 또는 일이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다. a는 영 또는 a는 일이다 라고 그렇게 이 번에 대한 대답을 할 수가 있겠다. 그리고 삼 번 어, 에프엑스의 그 값을 모두 구하시오 라고 하고 있는데, 일단 우리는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엑스하고 에프프라임엑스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삼 번에 어, 에프프라임엑스를 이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에프프라임엑스는 어, 지금 우리가 구해놓은 바에 의하면 이엑스 더하기 일 곱하기 이엑스제곱이라서 그러니까 이엑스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x제곱 이것 이므로 어, 따라서 어, 함수 에프엑스는 하고 바로 결론을 내릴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미분계수가 영이고 그 전에서 감소하다가 증가하니까 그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극소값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 극소값 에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가지며 어, 더구나 우리는 fx 또한 알고 있으니까 에프엑스가 어, 이엑스 빼기 일 곱하기 이엑스제곱 어, f 마이너스 여기서 이분의 일은 에프엑스가 이엑스 빼기 일 곱하기 이엑스제곱 이것이기 때문에 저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해주면 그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제곱, 어, 따라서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극소값을 갖는다.